지금 용과를 지금 먹으려고 지금 갖고 있습니다. 깎아놓은 거 먹다가 실제로 깎아가 먹는 건 오늘 처음이네. 너무 많이 버리는 거 아니에요? 버리기 전문인 것 같은데. 네. 잘 갈라주세요. 이 호텔 저기 리조트에서 이게 제공하는 건데, 맛있겠다. 오, 그냥 탁. 그냥 벗기고 하면 되는 거네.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잘라보세요. 너무 크게 자르는 거 아니에요? 오케이. 오, 소리 내지 말고, 어우. 네, 잘 먹겠습니다.